안녕하세요. 최면하는 심리학자 문가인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잠재의식 subconscious. 여러분은 의식, 무의식 이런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. 근데 잠재의식이란 말도 들어보셨나요? 의식, 아는 마음, 무의식, 모르는 마음. 프로이트란 정신과 의사가 그 우리가 아는 마음 이외에 모르는 마음이 있다 해서 무의식의 존재를 밝혀냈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의식, 무의식 이외에도 잠재의식이라는 것을 믿거든요. 어, 저뿐만이 아니라 그 최면가들은 거의 다 잠재의식의 힘을 활용하고 있거든요. 그럼 잠재의식이 존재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찾아보자면, 그 여러분이 길을 걸어갈 때 그 갑자기 뒤를 돌아봤는데 누군가 보고 있었던 것을 느낀 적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적으로 모르지만 어떤 잠재의식의 존재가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. 그리고 그 버스를 타고 가다가 그 버스 정, 자고 있었는데 그 정류장을 지나칠 때 나를 깨우는 존재가 있죠. 그리고 늦잠을 잘 때 그 꿈속에서 뭐 불이 났다든가 물이 넘친다든가 하면서 깨우는 어떤 존재가 있잖아요. 네, 그런 걸 통해서 저는 이제 잠재의식의 존재를 느끼는데요. 이 잠재의식을 마음을 연구하는 사람들이나 정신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참나라고 부르기도 하고 참마음, 본성, 하나님, 부처, 알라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잠재의식은 이제 용어가 다를 뿐이지 여러 가지 이름으로 그 자기가 믿는 종교나 어떤 철학에 따라 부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잠재의식이 알게 모르게 우리의 그 문화나 우리의 마음에, 마음과 행동에 많은 영향을 미치거든요. 자, 그러면 잠재의식을 그 개발하면 좋은데, 잠재의식은 자기 그 마음의 메시지, 속마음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잠재의식은 어떤 선택의 상황에서 이게 지혜롭게 결정하게 해주거든요. 예를 들면은 뭐 오늘 병원을 갈까 말까, 뭐 시골에서 살까 서울에서 살까, 그 전공을 A 전공을 선택할까 B 전공을 선택할까, 여러 선택 상황에서 그 남들의 조언도 도움이 되지만 자기의 그 속마음, 잠재의식에서 잠을, 답을 찾는 게 그 굉장히 자기한테 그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는데, 잠재의식은 어떻게 개발하면 좋을지, 그 먼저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조용한 장소에 가서 내 자신에게 물어보거든요. 그 얼마 전에도 저는 그 시골 고향에 갔는데 부모님 산소에서 저의 인생의 진로에 대해서 물어봤어요. 그래서 이제 그 형제들에게는 그 엄마 아빠가 알려준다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저의 마음의 메시지라는 것을 저는 느끼거든요. 그래서 그 마음의 메시지에 따라서 저의 진로를 그 결정하는 경우가 많은데, 그 잠재의식을 개발하는 이런 방법도 같은 경우 이제 조용한 장소에서 명상을 한다든가 산책을 한다든가 이런 방법도 있을 거고, 뭐 기도를 한다든지 이런 것도 있을 거고, 또 pendulum 차트라고 있어요. Pendulum 차트 같은 경우는 둥근 원에 이게 추를 잡고서 내가 A로 할 것인가 B로 할 것인가, A 사람을 선택할 것인가 B를 사-, 선택할 것인가 이렇게 마음에게 물으면 그 pendulum 차트가 미세하게 흔들리거든요. 그걸 통해서 또 그 잠재의식의 그 존재를 개발할 수 있을 거고, 또 이제 최면 같은 거라든지 타로 이런 것도 그 잠재의식을 개발하는 방법이거든요. 우리가 왜 잠재의식을 개발해야 하냐면은 그 아까도 말했다시피 현명한 선택을 하게 해준다는 거죠. 그리고 인생을 지혜롭, 지혜롭게 살 수 있게 해준다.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이제 의식이나 무의식은 알았어도 잠재의식은 몰랐을지 모르겠는데, 오늘 이 동영상을 통해서 어, 잠재의식의 존재를 느껴보고 그 잠재의식 개발을 통해서 지혜롭고 현명한 인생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말하, 바라면서 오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.